안녕하세요.
우리들의 신나는 나라입니다.
오늘은 클레이를 만져볼 거예요.
네.
자, 여기요. 자, 여기요.
클레이로 만들고 싶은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.
책상이 뒤집어졌습니다.
<laughs>
클레이가 아주 뚱뚱한다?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유튜브 시청자
이것 봐봐.
많이 봐주세요.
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구독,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안 누르면
왜 안 만들어?
아니,
찾아가서
혼낼 거야!
어떻게 구독을 안 하고 혼내? 그러면 구독 누르면 되지, 진짜. 네.
근데 모든 사람들이 이거 우리만 볼 수 있는 거.
크게 말해야지.
부러졌다. 잠깐만.
아, 웃기네요.
우리들의 신나는 노
이거 잠깐만. 이거 지렁인가? 캔디 지렁인가? 아, 잠깐. 아, 날아가고 있어, 클레이가.
어디 어디.
이것 봐봐.
빨리 만들어주세요.
네.
왜요?
팔 아파요. <laughs>
이거 촬영하는 분이 팔 아프다고 했습니다.
네.
이거
저는 그렇게 안 말합니다.
이것 봐봐.
못 만들어요?
아니, 이것 봐봐.
웃는 하트를 만들고 있습니다.
아니, 이거 봐봐. 이거 별로 안 봐.
귀여운 몸을 만들 거예요.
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.
알림.
알림 설정도요.
구독, 좋아요 잊지 말라고요. 진짜 진짜 잊으면 안 돼요.
아까 했잖아.
설마
아이들의 놀이터.
아이들의 놀. 잠시만요.
네, 잠깐만 혜정이 좀 기다려주세요.
네, 그리고 저도 또 만들어야 되니까요.
네.
저도요. 아우!
저는 한 개밖에 안 만들 거예요.
여기다가 이러고 하면 됐다.
진짜로 하나밖에 안 만들 거야?
나 진짜야. 진짜예요.
너도 두 개 만들어야지. 또 만들고 있는데.
이요. 싫은데. 피자.
피자야.
너 어패치 만들 거야.
아니, 피자. 나 원래 피자 잘 만들거든.
아, 그래. 나 마카롱 만들어야지. 나 하트손.
나도 마카롱 만들 거야.
아, 나 벌써.
하트손.
아, 색깔 입히는 거 같은 거 없는데 약간?
아, 사인펜.
사인펜으로 하면 되지.
사인펜.
사인펜 어디 있어요?
혜정이 방에 있어.
갔다 올게요.
저도요.
잠시만요.
네.
아, 저도.
예, 내가 갔다 올게. 내가 갔다.
아야.
<laughs>
야, 너 발목 삐었나 봐.
그냥 다리에.
사인펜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
잠깐만. 잠깐만, 내가 준비.
너 어디 있는 줄 알아?
시청자분이 어딜 갔습니다.
속도 내주세요.
네. 속도를 내서 빨리 해보겠습니다.
빨간색.
빨간색.
오렌지, 오렌지. 에이, 아니네.
어? 잠깐만, 내가 너 가 있어.
시청자분들이 가셨습니다.
아니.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아유, 네 가지밖에 없는데요? 자, 네 가지에서 눈 감고 뽑을까요?
아닌데.
네.
네. 자, 눈 감으세요.
됐습니다.
뽑으세요.
아싸. 오.
주황색 하나만 일단 뽑고 이따가 다시 주황색 눈 감아요.
오.
빨간색.
아싸, 이거 맛.